수능완성영어 실전모의고사 이 회 삼십사 번. What is time? 시간은 무엇인가? 여기에 컨셉, 개념, 생각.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이해하는 개념이 있다. 이건 지금 삽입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we understand가 앞에 있는 컨셉을 수식해주고 있다. 시간은 뭐냐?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 개념이 있는데 one이 가리키는 건 개념이야. 자, 물리학이 요구하는 그 개념이 있어. 그럼 여기서는 시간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왔고, 하지만 ordinary folk, 보통의 사람들과 물리학자는 hard pressed, 압박을 받는다. 우리에게 말하도록, 정확히 시간이 무엇인지 말하도록 압박을 받는다. 시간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시간 말하기. Notice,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을 쓰니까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뭐 해라? Notice, 알아차려라. 뭐를? Define time, 시간을 정의하는 것은, 시간을 정의했어. 뭐라고? 시간 무엇이냐? 라고 지금 질문을 했단 말이야. 정확히 시간이 무엇이냐? 라고 지금 계속 질문을 했잖아. 시간을 define, 정의해. In terms of는 뭐뭐의 측면에서. 시간과 분과 초의 측면에서 시간을 정의하는 것, 시간이 뭐냐? 라고 하는 것은 mistake A for B는 A와 B를 착각하다, 오해하다. 시간의 단위와, 시간의 단위는 여기 앞에 나온 거잖아. 시간과 분과 초, 이 단위와 그들. 이거는 단위. 단위가 측정하는 것을 착각하는 것이다. 단위가 측정하는 건 뭐야? 단위는 시간을 측정하는 거잖아. 단위와 시간을 오해하는 거야. 시간은 한 시간, 두 시간, 초 이렇게 얘기해. 그거는 그냥 단위일 뿐이지 시간은 아니란 얘기야. Be like, 뭐뭐와 같다. 공간을 정의하는 것과 같다. In terms of는 관점에서, 미터나 야드의 관점에서 공간을 정의하는 것과 같다. 공간은 측정된다. 똑같은 정확성으로, 미터와 야드의 똑같은 정확성으로 측정이 된다. 근데 suppose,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이야. 가정해라. 우리가 이제 물어보는 거야. which는 의문사. 어떤 것이 올바르게 공간을 측정하는 방식인지 물어본다고 가정해보자. 요약하다 지금 까먹었는데 시간이 뭐냐? 그 다음에 시간을 말한다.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시간에 대한 오해 있잖아. 단위랑 시간은 같지가 않다. 오해한다는 얘기가 같지가 않다. 그 다음에 이제 공간 얘기 들어갔죠. 공간을 이제 측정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음, 질문했잖아. 어떤 것이 올바르니?
올바르니? 라고 질문을 했단 말이야. 어, 물론 그 대답은 뭐가 올바르니 했어. 그 대답은 is that 것이다. There is no 없어. 독특하게 올바른 세트의 단위, 공간을 측정하는 올바른 세트의 단위는 없다는 거야. 어떤 것이 어떤 방법이 올바르니? 그랬더니 답이 없대. 야드랑 미터는 답이 없이 똑같이 잘한다. 답이 없어. 왜? 다 같이 잘하니까. 토큰은 증거. 같은 증거로서 neither는 어떤 것도 뭐뭐하지 않아. 어떤 것도 정의하거나 공간을 구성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는 지금 답이 없고 똑같다. 어떤 것도 지금 정의하거나 구성하지 않는다. 똑같다. 자, 그 똑같은 것이 시간에도 goes for 해당한다. 적용한다. 지금 글이 어떻게 됐냐면 시간이 뭐니? 시간을 말하고 오해를 한다 그랬지. 근데 이게 공간에서도 똑같다. 그래서 어떤 게 올바르니? 답이 없다. 그럼 결국엔 똑같다. 자, 이제 다시 시, 공간 얘기가 들어간 건 시간 얘기에 대한 보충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공간 얘기가 들어간 거란 말이야. 다시 시간 얘기 들어왔어. 시간과 초와 세기와 밀레니엄. 천년은 단지 다른 양의 똑같은 것의 다른 양일 뿐이다. 그냥 어차피 지금 뭐야? 그럼 얘도 시간도 똑같다. 이 얘기야. 측정 방식만 다르다는 얘기야. It's that 강조 구문이야. 자, 우리가 정의하기를 원하는 것, 우리가 정의를 원하는 것은 시간이야. 근데 그 시간은 어떻게 돼? 다른 양으로 오는 시간을 우리는 정의하기를 원해. 그러니까 시간은 아까 가, 지금 여기 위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같은 것에 대해서 측정 방식이 다를 뿐이라 그랬어. 우리는 시간을 정의하기를 원해. 근데 양이 어떻게 돼? 그냥 다르게 오는 것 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시간을 시간 정의하기 원한다. 자, 우리는 말할 수 있다. 시간은 뭐야? duration. 지속이라고 말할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간에 대해서 정의했어. 시간은 뭐다? duration. 지속이다. 자, 근데 지속은 단지 시간의 흐름일 뿐이야. 그럼 지금 시간에 대한 정의가 들어갔는데 시간은 뭐다? 지속이다. 근데 다시 지속에 대해서 정의했는데 지속은 다시 시간의 흐름이다. 시간의 흐름이니까 다시 시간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시간은 지속이야. 근데 지속이 다시 시간이야. 그러면 우리의 정의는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정의를 했잖아. 시간에 대해서 정의했더니 시간이 정의했더니 지속. 근데 지속이 시간이야. 근데 시간을 정의하면 다시 뭐가 됐어? 그냥 시간이 됐을 뿐이야. 그럼 우리의 정의는 뭐야? presuppose 일 번에서 전제로 하다.
개념이야. 자, 우리가 set out은 시작하다. 우리가 정의하기로 한 개념을 전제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의는, 우리의 시간에 대한 정의는 우리가 정의하기로 한 개념, 우리가 처음에 뭐 하기로 해서 정의하기로 한 건 그 시간에 대한 개념을 전제로 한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의는 그냥 그 시간이 돼버린다. 해서 답은 일 번이고 이 번은 존재뿐만 아니라 독특함을 다룬다. 이 얘기 지금 없고 과학과 비과학을 어, 구분한다. 이 얘기도 지금 없고 지속되는 기술적 발전에 따라서 융통성 있게 발전한다. 없고 자, 우리가 결정할 수 있도록 한다. 가장 정확한 이건 내 생각이고 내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되고 빈칸의 답은 글 안에 있는 게 답이다. 이렇게 되면 되고 시간은 무엇인가? 여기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이해하는 개념이 있고 물리학이 요구하는 개념이 있다. 하지만 보통의 사람들과 물리학자들은 정확히 시간이 무엇인지 우리한테 말하는 압박이 있다. 주목해봐라. 시간을 시간과 분과 초의 측면에서 정의하는 것은 시간의 단위와 그들이 측정하는 것을 오해하는 것이다. 공간을 미터와 야드의 측면에서 정의하는 것과 같다. 공간은 측정된다. 미터와 야드의 똑같은 정확성으로 공간은 측정된다. 근데 가정해봐. 우리가 물어봐. 어떤 것이 올바르게 공간을 측정하는 건지 라고 물어본다고 가정해봐. 물론 그 대답은 어떤 독특한 올바르게 공간을 측정하는 방법이 없다가 대답이다. 야드랑 미터가 다 잘한다. 똑같은 증거로 어떤 것도 규정하거나 공간을 구성할 수는 없다. 똑같은 것이 시간에도 정의가 된다. 초랑 세기랑 millennia, 천년. 이 다른 것들은 똑같은 것에 대한 다른 양일 뿐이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정의하기를 원하는 그 시간은 다른 양으로 오게 된다. 우리는 시간은 지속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지속은 단지 시간의 흐름일 뿐이다. 우리의 정의는 우리가 정의하려고 했던 그 개념을 전제로 하고 있다.